안녕하세요. 리포터 이수민입니다. 최근 우리 동대문구에 히어로가 등장했다는 소식이 있는데요. 동대문구의 역사와 문화를 담은 스마트 미래 히어로 디디미를 만나볼까요? 디디미 안녕! 디디미는 동대문구의 새로운 캐릭터입니다. 그런데 왜 이름이 디디미일까요? 디디미는 우리 동대문구의 머리 글자, 한글은 디귿, 디귿, 미음, 영문은 D, D, M의 발음에서 착안했습니다. 동대문구가 스마트 미래도시로 도약하기 위한 디딤돌 역할을 하길 바라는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디디미, 손에 들고 있는 하트는 뭐니? 디디미는 마음씨도 참 예쁘구나. 디디미의 모습에는 우리 동대문구의 역사와 문화가 담겨 있는데요. 먼저 디디미가 쓴 헬멧은 선농단의 홍살문이 모티브입니다. 그리고 여기 처마 곡선은 동대문구의 역사와 문화가 깃든 공간을 표현했습니다. 앙증맞은 애교머리는 쉼표로서 동대문구의 낭만이 담겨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디디미가 입고 있는 히어로 슈츠와 망토는 디디미가 동대문구를 스마트 도시로 이끌어줄 히어로임을 뜻합니다. 동대문구의 새로운 캐릭터 디디미를 만나봤습니다. 디디미가 동대문구를 스마트 미래도시로 이끌어가고 국민을 위해 봉사하는 멋진 히어로가 되기를 바랍니다. 디디미 파이팅!